혹시 족발엔?
하나, 둘, 셋.
볶음밥.
그럼 호빵에?
하나, 둘, 셋.
김치!
뭐야? 어, 그럼 이건 못 맞힐걸?
제발.
혹시 맨밥엔? 하나, 둘, 셋.
케첩.
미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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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진짜 이렇게 다 맞는 사람 진짜 처음 봐요.
와, 저도요. 처음 봐요.
만약에 우리가 사귀면 진짜 싸울 일은 없겠다. 먹는 걸로. 아니, 그 먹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사귀는 사이에 뭐 식성 안 맞으면 되게 꽝인 거 알죠? 응? 안 그래요?
그럼 진짜 나 어때요?
네?
나 남자로서 어때요?